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고창에 있는 병바위와 할매바위를 소개할 텐데요. 병바위 일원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백이십삼 번째 명승으로 지정되었고, 할매바위는 평평한 테라스를 갖춘 초중급자들의 인기 하드프리 암장입니다. 고창 선운산을 가다보면 작지만 웅장한 바위가 보이는데, 저 바위가 뭘까? 저 위에는 올라갈 수 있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저것이 병바위일까 했는데 아니었어요. 병바위를 보기 위해 도착한 곳은 다리를 건너 꽃길을 지나면 주차장이 나옵니다. 고창군 아산면 영모정길 삼십팔 다시 십에 주차를 하고 앞에 있는 길을 따라갑니다. 앞에 보이는 것이 전자바위이고 그 아래 두암초당이 있습니다. 영모정이고 그 아래에 있는 길을 따라 올라가면 두암초당을 바로 갈 수 있지만 옆으로 난 둘레길로 걸어서 병바위를 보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병바위 지질명소 이정표를 따라가면 갈림길이 나오는데 오른쪽 나무데크 길은 두암초당으로 바로 가는 것이어서 직진합니다. 병바위로 가는 길이 정말 좋습니다. 짧지만 아름다운 트레킹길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이 길은 정말 예술이 따로 없습니다. 길 끝에는 정자가 있습니다. 정자 뒤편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국가명승으로 지정된 고창 병바위 일원입니다.
병바위에 피어나고 있는 하얀 꽃입니다. 전자바위로 가면서 내려다본 병바위 상부입니다. 급경사의 계단을 올라가면 병바위와 주변이 보입니다. 전자바위에 올라서 내려다보는 소반바위입니다. 흐릿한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두암초당이 나옵니다. 어떻게 이런 큰 바위 밑에 초당을 만들었는지 신기할 따름입니다. 초당에서 내려오면 이런 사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내려가면 주차장에서 들어와서 처음 만났던 갈림길 쪽입니다. 다른 쪽으로 가면 두 번째 만났던 갈림길이 나옵니다. 다 구경해도 한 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았던 그 바위를 보러 왔습니다.
병바위 일원과 할매바위가 멀지 않습니다. 저기 매달려 있는 사람 보이신가요? 국도변에 자리하고 있는 할매바위는 천구백구십사 년 반트클럽을 시작으로 다양한 루트가 개발된 인기 암장입니다. 보는 위치에 따라서 바위의 모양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런데 저 꼭대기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여쭤보고 올라갑니다. 건물 뒤로 가면 올라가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개인 사유지이니 조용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다녀오십시오. 작은 철계단 쪽으로 올라오시면 되겠네요. 오십 미터 경사진 구간을 올라오면 산책로가 잘 나 있습니다. 상당히 아찔한 바위여서 움찔합니다. 주차하고 건물 뒤쪽으로 난 길을 따라 올라왔습니다. 할매바위 꼭대기에 올라오기는 했는데 처음에는 무서워서 앞으로 못 갔어요. 시간이 조금 지난 뒤에야 조심스럽게 앞으로 가서 제대로 즐겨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할매바위 반대편으로 가서 할매바위를 바라보았습니다. 가까운 곳에 보랏빛 라벤더 축제하는 청롱원이 있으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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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